지금 내가 하는 얘기 널 아프게 할지 몰라. 아마 나 죽도록 미워하게 될 거야. 내가 예전 같지 않다던 내 말 모두 틀린 말은 아니야. 나도 변해버린 내가 낯설기만 해.
너무 착한 넌데 넌 그대로인데 oh I don't know, I don't know 내가 왜 이러는지. 그토록 사랑했는데 넌 여기 있는데 oh I don't know 이제 날 찾고 싶어. Baby I'm sorry 너와 있어도 난 lonely. 사랑하긴 내가 부족한가 봐. 이런 못난 날 용서해. I'm sorry 이게 너와 나의 story. 사랑이란 내게 과분한가 봐. 네 곁에 있어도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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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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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ay.
나 알았어. 알아?
네가 잘못한 게 아냐. 내가 이상한 거야. 이미 오래전부터 난 준비했나 봐 이별을. 정말 잘해주고 싶었는데 하필 사랑 앞에서는 왜 이렇게 한없이 작아지고 외로운지.
너무 착한 넌데 넌 그대로인데 oh I don't know, I don't know 내가 왜 이러는지.
맞다. 맞다.
그토록 사랑했는데 난 여기 있는데 oh I don't know 이제 날 찾고 싶어. Baby I'm sorry 너와 있어도 난 lonely. 사랑하긴 내가 부족한가 봐. 이런 못난 날 용서해. I'm sorry 이게 너와 나의 story. 사랑이란 내게 과분한가 봐. 네 곁에 있어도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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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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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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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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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Cause I just another boy.
이 밤이 외로워 나 더는 견딜 수 없어. Goodbye.
Cause I just another boy.
너무나 외로워. 지금 네 곁에
있어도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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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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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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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Baby, I'm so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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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Hey, hey.
이 밤이 지나면
성공 너무 좋다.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그대와 단둘이 앉아서 그대 모습을 바라보고만 있네. 워우, 워우, 워우. 사랑스런 그대 눈가에 슬픈 한 줄기 눈물이 흘러 나의 마음을 아프게만 하는데.
목소리가 너무 독보적이다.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Oh, oh.
힙합 힙합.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슬픈 이별은 다가오지만 지난 추억의 아름다웠던 그때 모습 사랑해. 이별이란 말은 하지마. 그대 사랑을 느끼고 싶어. 나는 아직도 하고픈 말 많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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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밤이 지나면 우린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Oh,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 Oh, yeah, yeah.
자, 이제 이번에 내려요 님은 가면을 벗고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단번에 이제 키 큰 여자 래퍼라고 생각을 했고요.
네. 여전히 그렇습니까?
단호하게 여전히 그렇습니다.
여전히 단호하게. 이번에 내려요 님은 가면을 벗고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맞을 것 같은데? 맞았으면 좋겠어.
와, 아니면 대반전.
아닐까? 아닌가?
이분은 바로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이분은 바로 거침없는 매력의 최강 대세 고등 래퍼 시즌 쓰리 우승을 차지한 래퍼 lee youngji 씨입니다. 시청자분들께 정식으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아 정말 예상과 단 한치 오차도 빗나가지 않는 저는 바로 이영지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자연이 자리에 또 길을 꽃들이 서기 앞만 보고 달려 서로 그들의 매일 집을 지키면 백전백승은 나 버리고 다물을 방안에 적은
나가지 말라면 나가지 마. 이만 팔천 명은 너무 많아.
자기 주장이 강한 게 부모님의 영향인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도련님. 나는 lee youngji. 나는 lee youngji.
래퍼분들이 복면가왕에 출연한 영상을 보고 나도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꿈을 키웠던 영지 씨입니다.
모든 래퍼분들이 복면가왕 되게 친숙하게 많이들 나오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느 날 차 안에서 복면가왕에 나오신 영상을 이렇게 쭉 보고 있었는데 어, 나도 나가고 싶다 외마디를 던졌는데 이제 회사 이사님께서 어?
예. 예.
나가고 싶은 줄 몰랐다면서 계속 연락이 오고 있었다.
어. 네네네.
이렇게 해서 좀 나오게 되었거든요.
아, 고등 래퍼 지금 시즌 쓰리 우승자이기 때문에 랩 실력을 한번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아유, 아유.
그죠? 그럼요, 봐야죠.
비트 주세요.
Put your hands in the air, 복면가왕, let's go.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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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Put your hands in the air, 복면가왕, let's go, yo, yo, yo. Drop it like it's hot. 높음 일으킨 등장은 amateur. Pop the bottom, 맘에도 없던 성공을 마셔도 you know I ain't got no time at all. 도망치 같은.
시대에서 타닥하는 새로운 방안에 전부 긁어내 창의력 맥시멈으로 Keep running fast 전부 챙겨내 깔로 said man I'm moving too fast 화면 네 플레이리스트 속에 또 자리에는 아직 박자가 하게 probably 제껴두지 나 잠은 너무 큰 사치 제껴두지 나 잠은 너무 큰 사치 너무 당연시하게 더보시대 내 안에 부부같이 감정 가위로 뒤뒤 고쳐먹은 내 아니는 마음가짐 촛불 켜는 곳을 바꾸네 이제 나 대신 다른 자리로 난 이제 way too busy 모두와 전혀 다른 곳을 바라보게 털어놔 돼 털어놔 나 가진 욕심이 적고 핵심 덜어낸 통증 벽해지는 법 걸어가돼 걸어가돼 보폭 크게 넓히고 속도 중요치 않은 장기전임을 멀리 봐대 멀리 봐 지킨 건 내가 못함 그날 나를 버리 It's not too far.
Yeah, you got Yeah, you got this. 빈말에 적고 넌 눈치채고 더 더 큰 상대 선정.
Look around man look around I ain't give a thing getting no way 나는 너 we getting my way 나는 lee youngji.
Ain't give a shit. 나는 lee youngji.
Put your hands up, come on, yo, get your hands up, come on, yo, put your hands up, come on, say my name, say my name, let's go.
나는 lee youngji.
나는
나는 lee youngji. 나는 lee youngji.
고맙습니다.
멋있다. 너무 멋있다. 아, 너무 잘한다, 진짜.
아, 복면가왕에서 깨고 싶은 편견 적어달라고 하니까 나이 때문에 오해를 많이 받아요.
아, 예, 예, 예.
속상하다고.
아, 많이 봤습니다.
어떤 오해입니까?
사실상 목소리가 이제 어느 정도의 중후함을 조금 가지고 있는 목소리이기 때문에 아, 그렇게 막 티네이저일 당시에도 저를 그렇게 티네이저로 봐주시지는 않으셨고 사실상 제가 열여덟 살 때는 이제 머리를 막 휘황찬란하게 또래처럼 염색을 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 라이브 방송 댓글 중에 누나 저 군대에 잘 갔다 오라고 응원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약간 이런 댓글이 달릴 정도로 예, 제가 좀 액면가에 대한 굉장히 많은 오해를 낳고 있는
열여덟 살 때.
누나 내일 군대 가는데 응원 한마디만 해주세요. 에? 누나? 나? 나 열여덟 살. 당신 몇 살? 나라가 이상해 지금.
스무 살입니다.
아유,
예, 여러분들 앞으로 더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고맙습니다. 네네.
지난주에 사실은 윤상 씨가 조금 당황했습니다.
어.
제가 방금 YUJIN 씨한테 그랬어요. 래퍼도 하늘이 이제 주시는 재능 같다고.
어.
영지 씨 rapping을 보니까 <laughs> 차원이 다른 에너지가 느껴지고,
아.
그죠?
그런데 심지어 노래도 잘해.
어.
예.
예.
아, 정말 앞으로 볼 때마다 너무 반가운 마음으로 활약을 지켜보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네네네네. 아, 어, 어린 나이기 때문에 앞으로 꿈꾸고 있는 것도 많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구 정복을 하는 게 개인적인 제 바람입니다.
지구 정복.
네.
아, 지구 정복은 뭐, 뭘 정복하시게요?
<laughs> 세계의 흐름을 좀 바꿔놓는, 판을 좀 바꾸는 영향력 있는 인물이 되고 싶습니다.
아, 아, 비틀즈가 미국을 정복하듯이.
와우, 포부가 크구나.
그런 것처럼. 네.
아, lee youngji가 지구를 정복하고 싶다.
맞습니다. 네.
아, 예, 좋아요.
대단한 포부입니다.
예.
예.